아, 막 나보고 아픈 사람이라고 하는데 아픈 사람이라고 하는 애들 특징을 말해줄게. 일단 나는 되게 누가 봐도 똑, 똑똑해 보이잖아. 내가 좀 지능이 높아 보이잖아. 누가 봐도. 그러니까 약간 열등감을 느끼는 거지. 그리고 열등감 플러스 내가 너무 잘났다. 내가 너무 똑똑해 보이고 똑똑하고 가진 것도 많고 학력도 좋고 내가 이렇게 H대 나왔잖아. 해외에 있는 그 세계 최고의 대학이라는 그쪽에 나왔잖아. 그러니까 쟤는 딱 봐도 대학교도 약간 좀 지잡대 아니면 돈만 주는 대. 돈만 주면 가는데 성적도 그냥 구 등급, 그냥 머리가 빠가사리 그런 애들 특징이야. 뭔 소린지 알겠지? 나는 일단 되게 똑똑해. 나는 아프지 않아. 어 그리고 제가 아픈 사람인가요? 뭐 질문을 했잖아. 근데 제 병원비도 못 주거든. 한마디로 쟤는 그냥 인생이 나락이야. 인생이 그냥 나락. 그러니까 아프다고 칭하고 싶은 가보지. 저런 애들 특징 돈도 없어. 돈도 없고 부모도 없어. 가정교육을 못 받았어. 부모가 없어서. 수고.